안녕하십니까, 농사의신 농신입니다. 아, 오늘 이제 대석 밭인데요. 대석 중에서도 이제 밭이 한 세 군데 있는데 그 중에서 최고 일찍 많이 수확되는 밭입니다. 대석들이 지금 자두들이 아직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침에도 한번 땄지만 오후에도 이렇게 빨리 색이 금방 납니다. 일요일 날은 공판이 없기 때문에 공판장이 쉬는 날이라 아, 내일 오후에 따서 어, 일요일 날 작업을 해가서 월요일 날 보낼 계획인데요. 아, 보시다시피 이 밭 같은 경우에는 자두들이 어, 정말 큽니다. 제가 볼 때는 이 밭은 거진 구십 퍼센트가 어, 일 번 담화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자두. 어, 한 나무에 한 삼십 개도 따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직 파란 것도 있고 색이 난 부분도 있고 그렇습니다. 아, 저 멀리 이제 아버지께서 지금 에스에스기로 추위밭에 어, 약을 살포하고 계시고요. 저는 지금, 어, 자두나무 중에서도 이렇게 일찍 수확된 나무 공금대를 지금 수거하러 왔습니다. 공금대를, 어, 경운기에 실어서, 실어서 지금, 어, 도담밭에 지주대를 세우려고 지금, 어, 왔습니다. 지금 왜냐하면, 어, 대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두가 이제 보시다시피 어떤 가지는 많이 땄는 가지도 있습니다. 이렇게 아직 달려있는 나무는 가지는 이렇게 공금대를 놔두시고 햇빛을 많이 받거나 나무가 약간 일찍 수확된 나무 밭에는 지금 이제 공금대를 다 뺐습니다. 빼서 이것을 지금 도담 밭에, 어, 지지대를 세우려고 합니다. 지금 이, 이 나무도 지금 백군무씨가 벌레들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네요. 요거 이제 자두 며칠 있으면 다 따면 다시 이 나무를 살리기 위해서, 어, 약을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도담 자두 그 어린 나무입니다. 삼 년. 지금 공금대 설치, 어, 요런 방식으로 가지가 네 개인데 네 개 요렇게, 어, 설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원래 이렇게 그 기형과가 많이 있습니다. 저희 집도 이제 기형과가 어, 곳곳에서 이렇게 발견이 되고요. 어, 여기도 지금 기형과가 이렇게 발생이 되고 있는데요. 지금 원래 이제 도담뿐만 아니고 저희 집에 이렇게 농사를 보면 후무사화랑 왕자두에도, 어, 지금 현재 이런 기형과가 발생이 되고 있는데요. 기형과가 발생된 원인은 이제 제가 농촌 지도소나 지금 이렇게 의뢰를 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이 이제 말씀하시는 것이 꽃이 필 때 갑자기 추워져서 냉해 때문에, 냉해 피해, 피해가 주 원인이고, 두 번째로는 그 꽃이 수정될 때, 꽃이 한창 폈을 때 그때 이제 꽃, 그 수정이 잘 이루어지지 않았어. 그게 그것 또한 원인이 냉해 피해 때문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아, 같은 밭에 이렇게 심어도 보시면 이 나무 같은 경우에는 지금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는데 옆에 이렇게 보시면 같이 심어도 나무가 작은 것이 있습니다. 아, 그렇, 그리고 이제 또 같은 저희가 이 밭은 다 도담만 심었는데도 지금 이 보시면 이 앞에 있는 나무는 제가 볼 때는 그 대석인 것 같습니다. 딱 보면 대석인 것 같고, 한 옆에 이것도 이제 대석이고 대석 세 폭이 어, 있네요. 어, 저희가 이제 대석을 심고 싶어서 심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모종을 이제 우리가 모종 그거 가서 구입을 하면 다 똑같은 이렇게 종자를 주지 않는 것 같아요. 도담 삼십 포기 하면 도담 삼십 포기만 줘야 되는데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보니까. 아, 그래서 이제 자두 농사를 이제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으면 특별히 굵고 그리고 이제 좋은 어, 자두 나무 같은 것을 이제 도장지를 키워서 저희가 그 직접 의뢰를 해갖고 그 접을 붙이고 합니다. 어, 여기도 보면 지금 기형과가 이렇게 있는데 지금 현재라도 이렇게 기형과 있는 거 어, 이렇게 발생했는 거 어, 따주시는 게 좋고요. 저 유튜브 보시고 그 지금 도담에 기형과가 많다고 이렇게 이야기 하시는데요. 아, 저희도 원래 같이 이렇게 기형과가 많은 해는 처음이었습니다. 다른 농가도 대부분 이러니까 너무 이렇게 실망하지 마시고요. 아, 그리고 이제 기형과가 이렇게 많은 해는 아무래도 이제 농사 짓기가 힘듭니다. 힘들기 때문에 어, 그래도 이제 뭐 농사를 지으실 때 하나의 예방하는 방법이 밑에 가을에 퇴비를 좀 많이 넣어 주시고요. 그리고 자두가 아무래도 그 건강한 나무, 건강하게 잘 자란 나무는 기형과도 덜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두 이렇게 적정한 시기에 퇴비라든지 영양제 잘 살포해 주시고요. 아, 도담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렇게 보시면 아, 도장지가 지금 한창 이렇게 많이 나가 있습니다. 나가 있는데 아, 이, 예를 들어서 이 나무가 큰 나무 같으면 도장지를 제거해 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어, 지금 대석 같은 경우도 한참 수확을 하는데 어, 만일에 이제 도장지가 너무 많으면 자두가 밑에 색이 골고루 나지 않기 때문에 얼룩덜룩한 것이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장지 제거해 주시면 좋은데, 아, 일하시다가 이렇게 지금 현재 도장지도 이렇게 여러 가지 있지 않습니까? 아, 이렇게 키우고 한 이런 거는 그냥 꺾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일하시되 하시다가 중간중간에 필요 없는 도장지는 제거해 주시면 되는데, 제가 다음에 그 도장지 제거하는 거 한번 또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후무사도 지금 그 냉해 피해로 인해서 그런 것이 발생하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지금 진돌이가 그 지금 요 자두나무를 잘 지키고 있네요. 여기에 저희는 이제 멧돼지가 내려올까봐 전기 울타리 하지 않는 곳에는 이렇게 개를 메어 놓으면 산돼지가 내려오지 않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이제 후무사인데요. 아, 지금 약간 색이 날라가고 그렇습니다. 근데 후무사도 이렇게 보시다시피 기형과 아닙니까? 이렇게. 아, 원래 이제 냉해로 인해서 저희뿐만 아니고 다른 대부분 농가에서 지금 기형과가 엄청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원래 자두 가격은 지금 현재로서는 작년보다는 지금 현재 자두 가격이 어, 시세는 높은데요. 어, 그래도 이제 농사를 지으시면 가슴이 많이 아프죠. 이렇게 어, 농사 일 하실 때 이렇게 이제 병충해 입었던 자두라, 자두 같은 경우에는 바로바로 따갖고 버려 주시고요. 지금 아무래도 원래 같은 해는 지금 냉해 피해로 인해서 자두가 이제 기형과가 도담, 후무사, 왕자두 특히 좀 많은 상황이고요. 지금 이럴 때 이제 아무래도 농사를 이제 짓기가 힘듭니다. 왜냐하면 이제 내가 농민으로서 이렇게 농사를 지어서 팔아서 수익도 수익이지만 농사를 잘 짓는 것이 잘 지어 갖고 그런 보람도 중요한데, 이렇게 이제 어 본인은 잘 짓고 싶은데 지금 환경적인 요인에 의해서 이렇게 농사가 망치, 망치면 너무 속상한 상황이거든요. 아, 그래도 이제 또 내년 농사도 있고 해서 방제약 계속 잘 살, 살펴 주셔야 되고요. 아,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희 집도 농사를 자두로 뭐 몇십 년째 짓고 있지만 이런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자두나무를 어, 퇴비를 가을에 많이 넣으셔 갖고 어, 튼튼하게 키워야 됩니다. 튼튼하게 키우시면 아무래도 냉해 그 아무래도 이제 냉해 피해도 좀 적습니다. 왜냐하면 아, 나무가 건강하면 꽃들도 이제 어, 더 실하고 튼튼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 어, 그래도 이제 다들 힘내시고 이렇게 농사 지었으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이제 그 주말마다 내려와서 이렇게 유튜브를 찍고 정보를 알려드리는데요. 아, 저는 이제 유튜브를 이렇게 알려드리면서 모든 우리 그 농사 지으신 분들이 어, 고소득 올릴 수 있도록 어, 좋은 정보를 이렇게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제 농사 이렇게 보시고 잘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나 더 알고 싶은 부분은 언제든지 어, 댓글 달아주시면 상세히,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농사의 신 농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그 금요일 평일인데 이렇게 어 시골에 와서 일을 도울 수 있는 것은 저희 어머니께서 집 주위에 풀을 베시다가 어 손을 많이 다쳐서 오늘 손을 수술하였습니다. 그래서 병원에 모셔드리고 또 집이 지금 자두를 한참 수확하는 시기라 바빠서 또 이제 자두 수확하러 이렇게 아침 오늘 다섯 시에 경주에 출발해서 왔습니다. 아, 제 유튜브 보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제 오십 대, 육십 대 분이신데요. 어, 항상 농사도 중요하지만 건강이 더 중요합니다. 항상 건강 유념하셔서 이렇게 농사 지으시고요. 지금 오리들이 자유롭게 이렇게 놀고 있는데 집에서 아버지, 아버지께서 키우, 키우는 겁니다. 사료를 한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이렇게 자연과 함께 있으니까 사람도 즐겁지만, 어, 이렇게 동물들도, 어, 엄청 즐거워하네요. 어, 여기 연못은 이제 집에서 뒤에, 뒤쪽에 있는 자두밭에 가뭄 때 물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어, 파놓은 건데요. 어, 오리도 키우고 이렇게 그 오리도 키울 수 있고 가뭄 때 자두밭에 물을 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지금까지 농사의신 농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